남이섬
남이섬!
어쿠스틱!
청춘 페스티벌!
우!
예!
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솔직한 밴드 메리플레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희는 요번 오월에 남이섬에서 열리는 어쿠스틱 청춘 페스티벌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.
자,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고 호흡할 수 있는 신나는 음악들 많이 준비했습니다. 오월에 남이섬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!
안녕!
안녕하세요, 김뜻돌입니다. 이번에 오월에 열리는 어쿠스틱 청춘 페스티벌에서 귀여운 거 많이 많이 보여드릴게요. 많이 와주세요.
둘, 셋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
행복을 노래하는 산소 같은 새 남자.
세자전거입니다. 예!
반갑습니다.
오월에 저희가 어, 남이섬에서 열리는 어쿠스틱 청춘 페스티벌에 참여하게 됐습니다. 와우!
예. 달콤한 행복한
노래들을 여러분께 들려드릴 거니까요. 오월에 남이섬에서 저희와 함께 청춘의 불을 지펴봅시다. 저희는 세자전거입니다.
놀러오세요. 감사합니다.